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지난 영상들에서 여름용 다이어트 스타일링 팁도 알려드렸고 또 속옷 꿀팁도 알려드렸죠? 옷이랑 속옷도 모두 준비됐는데 막상 우리를 괴롭히는 건 뭐다? 바로 등드름, 가드름. 그래서 오늘 펑순이들의 여름 고민 끝판왕 등드름, 가드름 관리법을 준비했어요. 여배우들은 시상식 드레스 입을 일도 많아서 다이어트만큼 중요한 게 반짝반짝한 바디 관리예요. 여배우들에게 직접 전수받은 등드름, 가드름 관리법으로 저도 이제 여드름반 졸업했거든요. 그래서 이 꿀팁들을 펑순이들에게 지금 공개할게요. 궁금하면 다 들어와 들어와. 띠릿. 언니, 어, 대체 등드름, 숨드름 왜 생기는 거예요? 생리, 스트레스, 생활습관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흔한 이유는 피지죠. 얼굴과 마찬가지로 등과 가슴 쪽에도 피지선이 발달해 있어요. 그런데 여름이 되면서 땀과 피지가 막 화산마냥 뿜어져 나오고 거기에 각질이 계속 쌓이니까 또 모공을 막고 결국 이 노폐물이 안에서 막 뒤엉켜서 그 여드름이 폭발하는 악순환이 되는 거죠. 뭐 여기까지는 사실 펑순이들도 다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 문제는 몸쪽 피부층은 얼굴보다 두껍고 재생력도 떨어져서 여드름 진정시키는데도 훨씬 오래 걸리고 한 번 생긴 색소 침착, 흉터는 잘 없어지지도 않는다는 거죠. 물론 한 방에 피부과를 가서 필링을 받고 약을 먹는 방법도 있겠지만 평소 생활 습관이 고쳐지지 않는다면 다시 또 금방 재발하는 게 몸드림이니까 이 승질 고약한 등드름, 가드름을 박멸시키는 셀프케어 꿀팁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직접 해보고 효과 본 꿀팁들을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잘 안 맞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영상 봐주세요. 등드름, 가드름 관리법 첫 번째, 클렌징. 여드름의 기본은 역시 깨끗이 씻는 거죠. 언니, 저 맨날 샤워하는데 억울해요. 샤워하는 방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 우선 뜨거운 물로 오래 샤워하는 습관은 몸에 열이 올라서 피지들이 더 뿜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미온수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샤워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그리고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 잔여물이 몸에 남지 않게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이 샴푸와 그 린스 기름진 것, 트리트먼트 기름진 것들이 몸에 남아있으면 그게 바로 가드름, 등드름을 유발하거든요. 저도 예전에 샤워의 순서, 뭐 규칙 이런 게 없었거든요. 등드름, 가드름을 제가 접하고 난 뒤로부터 저는 무조건 바디워시를 마지막에 해요. 그래야 샴푸랑 린스 잔여물이 남지 않고 깨끗한 바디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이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샤워하는 순서가 무조건 샴푸, 린스를 먼저 하신 다음에 완전히 헹구고 그 다음에 바디워시를 마지막에 몸에 남은 것들을 다 이렇게 없애주셔야 돼요. 특히 서서 머리 감는 펑순이들은 방금 얘기한 샤워 순서를 진짜 잘 지키셔야 돼요. 또 머리를 앞으로 숙이고 감는 게 몸에 샴푸가 닿지 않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몸드름이 아주 심하지 않다면 손이 닿지 않는 등 각질까지 해결해줄 수 있는 바디 브러쉬를 추천드려요. 제가 예전에 바디에 한창 고민이 많을 때 헐리우드 배우들이 이 제품 많이 쓴다고 해서 제가 구매해서 썼던 거거든요. 되게 오래전에 사서 지금 뭐 파는지 잘 모르겠어요. 바디샵에서 구매했던 제품인데 이게 처음에는 이거 봐봐요. 막 수세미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뻣뻣한 거를 몸에다 문지를 수 있지? 싶은데 이걸 살짝 물에 불렸다가 사용하면은 조금 부들부들해져요. 그렇다고 막 너무 목이 물린데 그 뜻이 막 빡빡빡빡 하면은 바디에 자극적이니까 안 되고요. 적당히 사용하면은 적당히 사용하면요, 마사지 받은 듯 온몸이 시원해서 약간 중독이 돼요. 이제는 이거 안 하면 샤워 안 한 것 같은 기분? 일단 여기까지만 해줘도 각질 제거가 돼서 등드름은 어느 정도 바이바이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브러쉬는 항상 깨끗이 씻어서 말려주기. 가드름이랑 온몸의 구석구석의 각질을 제거할 때는 저 요거 때르메스 추천드릴게요. 이미 아는 펑순이들도 많겠지만 때밀이계의 에르메스라는 별명을 가진 이 극세사 요술 장갑이죠. 망할 뻔한 회사가 카페 입소문으로 기사회생해서 한창 핫했던 이템인데 아직까지 가성비 대비 요만한 게 또 없어요. 자극 없는 때르가짐을 느껴보실 수 있어요. 이건 팔, 다리에 닭살같이 모공 각화증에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뭐 꿀템 of 꿀템이죠? 이 방법으로 일주일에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각자 컨디션에 맞춰서 각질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몸드름이 진짜 심해서 노답이다 하는 펑순이 펑돌이들은 방금 알려드린 각질 제거 방법은 너무 자극적이니까 한 번쯤 들어봤을 티트리, 병풀 같은 진정 성분이나 아하, 바하 같은 각질 제거 성분이 있는 바디워시를 손으로 문질러서 가볍게 샤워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저는 심할 때 닥터 브로너스 티트리를 사용했었는데요. 바디 샴푸, 얼굴용으로 사용 가능한 올인원 제품이에요. 하지만 그 향, 그 티트리 향이 좀 강한 편이니까 바디용으로만 추천드릴게요. 오늘 소개하는 모든 제품은 진짜로 진짜로 피피엘 진짜 일도 없어요. 저한테 뭐 이런 거 들어오지도 않고 일도 없으니까 각자 여러분에게 맞는 아이템을 구매하시라고 저의 그 제품들을 총동원해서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 루틴만 참고해주세요. 등드름, 가드름 관리법 두 번째, 바디 케어. 자, 이제 씻었으니까 이번엔 피지 정리를 해야죠. 여드름이 심하지 않을 때는 바하 성분이 포함된 각질 패드로 주 이, 삼 회 몸을 가볍게 닦아주세요. 저는 스트라이덱스 패드를 사용했었는데요. 이게 아무리 샤워를 싹 하고 나서 닦아도 약간 좀 꼬질꼬질하게 패드에 노랗게 묻어나와서 사람을 좀 당황시키는 그 매력이 있어요. 자꾸 닦게 돼요.
이거 말고도 워낙 좋은 제품들이 요새는 패드가 많이 있으니까 각자 피부에 맞는 바하 패드를 사용하시면 돼요. 몸드름이 또 심하게 막 올라왔을 때 애들이 썩나 있을 때는 바디 미스트를 뿌려서 정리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패드는 이렇게 좀 직접 문지르니까 자극이 있을 수 있거든요. 저는 에스엔에스에서 보다가 핫템 바디 미스트를 사서 사용했었는데 나쁜 성분은 안 들어있고 뒤집어서 등에 뿌리기도 편하게 나와서 괜찮았어요. 향이 조금 좀 파스냄새 같이 별로긴 한데 확실히 좀 승드름, 등드름은 진정이 되는 효과가 좀 있었어요. 절대 이것도 전 피피엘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에스엔에스 핫템 매니아로서 제가 구매했던 거였어요. <laughs> 피지 정리를 했다면 이번엔 마지막으로 보습이죠. 보습만큼 또 중요한 게 없거든요. 괜히 또 뭐 바르면 더 끈적끈적해서 날 것 같아서 보습에 신경 안 쓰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여름이니까 유분감 많은 바디로션보다는 딱 수분감을 채워주면서 산뜻하고 끈적임 없는 알로에겔을 추천드려요. 저는 아로마티카 알로에겔을 사용했는데 시중에 다른 알로에겔을 사용이 똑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화장품이 또 모두 흡수가 된 후에 옷을 입어야 해요. 피부가 축축한 상태로 습기가 차게 되면 여드름이 악화되기 가장 좋은 습한 환경이 되니까 꼭꼭 선풍기나 드라이기 같은 바람으로 충분히 몸을 말린 후에 옷을 입어주세요. 가능하면 몸드름은 손을 대지 않는 게 가장 좋지만 이미 막 노랗게 고름이 차서 독하고 터질 것만 같은 대왕 드름들은 압출 바늘로 귀를 살짝 터주고 알코올 스왑으로 소독을 한 다음에 압출기로 고름을 뽑아낸 후에 재생 테이프로 붙여주면 색소 침착 없이 관리실처럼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고름이 나오지 않는다고 막 절대 막 힘으로 막 이렇게 누르지 마세요. 안 나온 대로 재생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요 제가 알려드린 루틴으로 한 달만 빡세게 관리하시면 가드름, 등드름은 완전 정복! 이건 참고로 모두 약국이나 뭐 화장품 샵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 언니, 그럼 이미 생긴 색소 침착은 어떡해요? 사실 바디 색소 침착은 진짜 그 얼굴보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미 생겼다면 그냥 잊어버리고 최대한 새로운 몸드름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열심히 루틴대로 관리해서 몸드름이 멈췄다면 색소 침착은 피부과에서 필링을 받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등드름, 가드름 관리법 세 번째, 생활 습관. 이렇게 관리하는데도 얘네가 없어지지가 않는다? 그럼 바로 여러분의 생활 습관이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몸드름은 속옷이나 옷에 자극을 받으면 악화될 수도 있어요. 나일론 같은 화학섬유 브래지어보다는 땀 흡수가 잘 되는 천연 섬유, 면으로 된 브래지어나 잠옷을 입는 게 좋아요. 평상시에 너무 꽉 끼는 옷이나 한여름 백팩도 몸드름에 마찰을 줘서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통풍이 잘 되는 넉넉한 옷을 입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불, 베개 청결도 중요해요. 자면서 여러분들의 몸에서 막 죽은 각질, 땀, 침구로 달라붙을 수 있으니까 이 여드름을 박멸하려면 이불, 베개, 잠옷도 또 가능한 자주자주 세탁해주세요. 또 한 가지 주의사항, 몸드름 같은 경우는 뭐에 홀린 듯이 막 아무 생각 없이 손으로 막 이렇게 만지기 쉬운데 손으로 긁는 순간 세 달짜리 내 마음에 상처가 생긴다고 생각하시고 절대 절대 손으로 만지지 않기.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등드름, 가드름 관리법 도움이 되셨나요? 등드름, 가드름 때문에 비키니는커녕 맥이 파인 옷도 못 입었던 펑순이들, 오늘 알려준 셀프 관리 루틴으로 레드카펫 위 여배우들처럼 당당하고 자신 있는 여름 스타일링을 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띠리!